지금 여수 산단이 여수에서 기업을 하면서 여수 지역에 경제에 여러 가지 미치는 긍정적인 부분도 많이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일부 우리 시의 대다수 시민들이 느끼기에는 어, 우리 산단 기업에서 여수시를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그나마 지에스에서 열마루나 장도를 운영을 하면서 여수시민 문화예술의 폭을 한층 어, 끌어시키고 퀄리티를 향상시킨 것은 인정을 합니다만은, 이 부분도 자발적으로 지에스에서 그렇게 운영해 했던 것이 아니고 시프린스 사건이라는 그 빌미로 인해서 어, 사회공헌을 하고 있는데, 이런 사회공헌이 실적으로 계속 여수 시민을 위해서 계속 이어져야 되는데, 어, 그런 부분이 많이, 많이 매우 안타깝고, 어, 또 여수 시민들도 피부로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지에스 예울마루 장도 여수 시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시비에 대해서 어, 지에스가 사회공헌 사업 쪽으로 더 어, 확대해서 어, 여수시를 위해서 어, 좀 운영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취지에서 어, 행정사무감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부분도 여수시가 지금 오늘 어, 감사, 사, 사무감사를 하다 보니까 여수시가 전혀 관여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운영위원회에서 여수시가 일정 부분 서로 협의를 한다 하는데, 여러 가지 운영 부분에 있어서 여수시에서 요구하는 것, 그 다음에 우리 시민들이 예울마루나 장도를 더 어, 효율적으로 좀 운영할 수 있게, 적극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좀 그런 체계가 좀 필요한데 그런 체계가 없다고 보고요. 그런 것도 앞으로 지에스 칼텍스 재단하고 서로 협의해서 운영위원회에서 그런 부분을 다뤄서 여수 시민이 좀 수월하게 예울마루를 어, 이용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도 어, 앞으로 계속 좀 서로 협의해 나가지 않, 안 해, 협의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사회공헌 부분은 유독 지에스뿐만이 아니고 여수 산단에 사업을 하고 있는 우리 기업들이 이제는 여수시를 위해서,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어, 환원할 수 있는 그런 계획과 그런 추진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좀 세워서 앞으로 여수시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것인가, 어떻게 해줄 것인가, 또 여수 시민에게 보다 다가설 수 있는 어, 그런 사회공헌 사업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른 대기업들도 지에스뿐만 아니고 어, 여러 대기업들도 이 부분에 깊이 고민을 하고 검토를 하셔서 여수시를 위해서 앞으로 기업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사회공헌 사업을 계속 추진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